동아리 시간이 그리 많이 남지 않았지만 부실로 갔다. 아니나 다를까.
遅いじゃないか、少年、ユエナ君。
선배는 토라져 있었다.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유에나가 흉내낸 그대로 선배가 말했다. 우리는 얼굴을 마주하고 웃었다.
ん？
선배가 이상하다는 듯이 고개를 갸웃거린다. 다음 날. 음, 역시 유력한 건 없네. 최근엔 동아리 시간에 도서실 다니고 있다. 별꽃에 관한 정보를 조금이라도 모으기 위해서다. 집에선 인터넷으로 조사하고 지역 도서관에도 들른다. 평일엔 이렇게 학교 도서실을 둘러본다. 보자, 이건 전에 읽었던 건가? 나는 책장에서 책을 꺼내어 표지를 보고 다시 꽂아놓는 작업을 하고 있다. 학교 도서관에 있는 별꽃 관련 서적은 거의 다 읽어버린 상태다. 그렇잖아도 정보가 적은 신비한 천문현상. 별꽃 언제 보러 가야 할지 전혀 짐작할 수가 없다. 하... 깊은 한숨이 흐른다. 야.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 숨을 깊게 뱉는다. 초조하다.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별꽃이 나타날지 모른다. 별꽃을 조사하는 것조차도 가끔은 두려워진다. 그런 생각을 한 때가 아닌데 시간이 흐르고 흘러 언젠가 제한 시간도 다가올 텐데. 다시 심호흡하기 위해 숨을 크게 들이켜본다.
あら、こんにちは。
으아! 그때 누군가 뒤에서 어깨를 툭 건드렸다. 난 너무 놀란 나머지 소리를 지르고 말았다.
そこまで驚くことかしら。
죄, 죄송합니다. 뒤에 츠바키 선생님이 당황한 듯이 서 있었다.
まあいいわ。
선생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다.
こんなところで何をしているのかしら。勉強？
공부랑은 좀 다르겠네요. 뭐 아무튼 좀 알아보는 중이죠.
そう。本で調べ物とは偉いわね。最近の子は何でもネットだから。ネットがダメなわけじゃないけれど。
츠바키 선생님이 배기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 선생님이야말로 도서실엔 뭐하러 오셨어요? 부실의 얼굴을 비추는 거라면 이해는 하겠는데.
あら、部室にはもう行ったわ。かわいいゆえなちゃんの制服姿を拝んできたのよ。相変わらずかわいいわね。余計なのも一人いたけれどね。
그러세요? 가볍게 흘린다. 그럼 여긴 무슨 일로 오셨어요?
もちろん、あなたに会いに来たに決まってるわよ。
저를요? 왜 또 저한테...
ゆえなちゃんが、ともきは図書室だって言うから、私の方から急いで来てあげたのよ。感謝しなさい。
원하는 대답이 아니다. 왜 제가 감사를 해야 하는지... 아니, 그래서 무슨 용무신데요?
あなたたちが部室でスマホを触ってたことを報告したっていう報告。
아니, 정말로요?
ん？冗談よ。あと、ここ図書室よ。静かにしなさい。
진짜 이 인간.
あ、ちなみに言っておくわね。私の授業であなたとユエナちゃんがスマホ触っていたの知っているから。
깨, 아. 태어나서 처음으로 객이라는 소리를 냈다. 그나저나 알고 계셨구나.
教壇ってね、あなたたちが思っているより広く見渡せるのよ。明らかに体勢や視線がおかしい人はすぐにわかるわ。ちなみに、教室で一番バレにくい場所知ってるかしら？
이 지방 가장 앞에 있는 장소. 아, 아니요, 모르겠어요.
なら教えておくわね。最前列のど真ん中よ。
교사가 그런 걸 가르쳐줘도 되는 거야? 그런 의문이 피어나긴 하지만 뭐 어쨌든. 죄송합니다. 고개를 숙인다.
顔を上げなさい。そんなことは私にとってはどうでもいいのよ。報告したところでお金がもらえるわけでもないから。というわけで、ちょっとあなたに見てもらいたいものがあるわ。
그런 의미가 무슨 의미일까? 문장이 잘 맞물리진 않는다. 이 사람이 진짜 국어교사가 맞나? 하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물고 늘어지면 굉장히 귀찮아질 테니 대충 흘리겠다. 뭔가요? 선생님이 아까 나온 베개 주머니에서 손을 뺀다. 스마트폰을 쥐고 있다.
ちょっと待ってなさい。
그러더니 스마트폰을 툭툭 두드린다. 부실이라면 모를까 선생이 도서실에서 당당히 스마트폰을 사용하다니 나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기다렸다. 다행히 도서실 구석이라 사람들 눈에는 잘 띄지 않는다. 그래도 누군가 알아차릴까 두렵다.
見なさい、これ。
선생님이 다소 흥분된 기색으로 스마트폰의 화면을 보여준다. 그 화면에 비친 건
どうかしら。
어떠냐고요?
何よ、褒めてくれてもいいのよ。
아니, 칭찬하라뇨.
この私が、このボスを一人でクリアしたのよ。ソロよ、ソロ。どう？褒めなさいよ。
선생님이 얼굴에 스마트폰을 들이댄다. 눈부시니까 치워줬으면 좋겠는데? 츠바키 선생이 보여준 게임은 말소리 서클에서 다같이 했던 그 게임이다. 지금도 종종 하고 있다. 너무 가까워요. 나는 선생님에게서 쭉 멀어졌다. 잘한 거면 저도 칭찬하죠. 근데 그거 엄청 약한 보스잖아요. 잡몹 잡은 걸로 그렇게 의기양양하게 자랑하시면 좀.
いいじゃないの。
선생님, 여기 도서실입니다. 아까 전에 복수다.
ふん、今褒めておかないと後悔するわよ。
선생님이 팔짱을 끼고 고개를 팩 돌린다. 정말 몸만 큰 어린애다. 딱히 상관없는데요.
本当にいいのね？
네.
本当ね？
네, 네. 어째선지 끈질기다.
もう一度聞くわ。本当にいいのかしら。褒めておかないと後悔するわよ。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 끈질겨서 정말로 후회할지도 모른다는 불안함이 생겨난다. 이 정도로 말한다면 뭔가 있을 듯한 느낌은 든다. 츠바키 선생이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다.
いいのね？
그 표정이 웬일인지 평소와 다르게 보였다. 뭐 칭찬한다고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 비위를 맞출 수 있다면 굳이 칭찬하지 않을 이유도 없다. 하는 수 없지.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래요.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훌륭하세요. 역시 굉장해요.
雑な褒め方。東雲に似たわね。まあいいわ。褒めてくれたお礼をしてあげようかしら。
선생이 천천히 배기 안주머니에 손을 넣는다. 나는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よいしょっと。
선생님이 꺼낸 건 스마트폰이었다. 아까 보여준 스마트폰이 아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 두 대 갖고 있구나. 이상한 포인트에서 감탄한다.
ちょっと待ってなさい。
어, 네. 영문도 모르고 선생을 기다린다. 선생님은 게임을 할 때와는 달리 익숙한 손짓으로 화면을 조작해 마지막으로 엄지를 꼭 누르더니
うん。これでいいわね。
그렇게 중얼거렸다.
特別よ。
선생님이 두 번째 스마트폰을 내게 넘겼다. 뭔가요?
見てみなさい。
선생님은 그 말씀만 하시고 창가 선반에 기대어 천장 형광등을 바라본다. 나는 스마트폰을 확인했다. 화면이 전체적으로 검다. 어, 음, 우주 일기예보? 이게 뭐예요? 화면 좌측 상단에 우주 일기예보라 쓰여있다. 처음 듣는 말이다.
知らないかしら。宇宙天気予報。宇宙好きなら知っていると思っていたわ。まあ、簡単に説明すると、地球に天気予報があるように、宇宙にも天気みたいなのがあるのよ。そして、それはその予報。
아, 네. 화면을 보니 처음 보는 전문 용어가 나열되어 있다.
宇宙に台風とか雨とか、そういうのは起こらないけど、それに似た現象は多く存在するのよ。主に太陽によってね。
確かに隠し役所。
少し画面をスクロールしてみなさい。
나는 선생님의 말대로 화면을 내려보았다. 화면에 태양처럼 생긴 게 나타났다.
それが今の太陽の活動よ。丹念に黒点の数を数えたり、プロミネンスとかフレアとか観測してるのよ。
프로미넌스, 프레아.
この辺りは習ったかしら。
네. 수업에서 배우진 않았지만 그 정도의 지식은 있다. 흑점은 주변 지대에 비해 온도가 낮은 장소이다.
そういうのを観測して、宇宙天気が乱れているときは、あらかじめリスクを避けたり。まあ、難しいけれど、いろいろやっているのよ。
굉장하네요. 그런데 저한테 보고 싶, 보여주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
いいえ、違うわよ。
宇宙天気予報は宇宙天気とでも検索すれば誰でも見られるサイト。でも、そのサイトは少し違うわ。
그 말씀은?
答えはそこからもう少し下。スクロールしてみてくれるかしら。
나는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화면을 스크롤했다. 거기서 나는 뜻밖의 말을 발견했다. 별꽃 예상 낙하 지점. 화면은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가 떠 있었다. 그리고 몇몇의 빛나는 점이 반짝거리고 있다. 지구본은 미국 바로 위를 보여주고 있었다. 손가락으로 건드리니 지구를 자유롭게 돌릴 수 있어 여러 시점으로 관찰이 가능했다. 나는 당연히 지구를 일본 쪽으로 돌렸다. 일본 위에 점 두 개가 빛나고 있다. 선생님, 이건...
だから言ったでしょ。褒めなさいって。
선생님이 선반에서 몸을 떼고 내 쪽으로 걸어온다.
今見てるサイトは宇宙天気予報。でもそのページは限られた人しかログインできない特別なページなのよ。
다시카니까 각시야. 특별한 페이지... 왜 그런 페이지를 이 사람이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건 지금 중요하지 않다. 다시 화면을 응시한다. 별꽃 예상 낙하 지점, 예상 낙하 속도, 예상 사이즈, 세세한 데이터가 화면에 뜨고 있다.
光ってる点あるでしょ。押してみなさい。
네. 나는 일본 위에 빛나는 점을 눌렀다. 그러자 그 점 옆에 날짜가 떠올랐다. 이건...
その日、遠花火見れるわよ。
츠바키 선생님이 단언했다. 말투와 표정과 분위기가 이 말이 거짓도 농담도 아니라는 걸 알려줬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왜 알려주는 거지? 아, 그런 의문에 앞서서. 선생님은 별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 건가요?
ええ、知ってるわよ。
확실하게 대답했다. 그렇군요. 나는 반짝이는 점을 응시했다. 표시된 날짜는 사 일 뒤. 이날 별꽃을 볼 수 있다. 선배와... 아니지. 시오리와 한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그 전에 정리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 책장에 꽂힌 책처럼 순서대로 나열해 놓아야만 한다. 선생님이 어떻게 별꽃이 나타나는 시간을 아는지, 별꽃의 정체는 뭔지, 어째서 그걸 내게 말했는지, 선생님은 대체 누구인지.
あら、驚かないのね。
놀랐어요. 엄청나게. 못 따라가는 것뿐이죠. 머릿속에서 잘 정리가 안 돼서.
そう、聞きたいことあるんじゃないかしら。全部教えられるわけじゃないけれどね。少しくらいは教えてあげるかもしれないわね。
그러면...
どうぞ。
선생님이 손을 쓱 내민다. 저는 선생님이 별꽃을 보고 남자친구가 생기게 해달라고 처절하게 기도하는 타입일 거라 생각했어요.
おろすわよ。
갑자기 섬뜩하다. 생각을 말로 옮긴 것뿐인데.
聞きたいことってそれ？
어차피 가르쳐주지 않을 거잖아요. 제가 알고 싶은 건 전부 아마 안 가르쳐주겠죠.
あら、わかってるじゃない。
선생님이 내 손에서 스마트폰을 살며시 가져간다. 선생님은 스마트폰을 가볍게 들어 가슴 주머니에 넣었다.
ならいいわ。さっきあなたが言ったこと、一つだけ教えてあげるとするわね。
네, 어, 잠깐만요. 선생님이 억지로 밀기 시작했다.
もう少し奥に行ってくれるかしら。聞かれちゃうでしょ。
아니, 이제 와서요? 여기여도 다른 사람들한텐 안 들릴...
うるさいわね。
아니, 선생... 나는 도서실 구석으로 몰렸다. 선생님이 벽에 손을 짚고 나를 내려다본다. 좋은 향이 풍긴다. 가슴팍에 펜던트가 흔들리고 있다. 시선을 맞추기 거북한 나는 흔들리는 펜던트를 빤히 쳐다보았다.
いいかしら。
여러모로 좋지 않은 느낌이 들지만 나는 어쩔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あのね、大人は願っても、それが叶わないことくらい知っているのよ。願うのは勝手だけど、それだけじゃ叶わないことはね、人生のある程度のポイントで実感するわ。だからね、誰かに託したりはしない。私たちは自らで解決していくのよ。それができないなら諦める。
저기...
大人ってそういうものなのよ。君はまだ子供。意味も理解しないまま恋愛ソングをただ歌うだけの子供よ。
어린애.
そう。世の中知ったっていいことばかりじゃないわ。
선생님이 천천히 뒤로 물러난다. 동시에 은은하게 풍기던 향수 냄새도 어딘가로 사라졌다. 선생님은 베개 주머니에 손을 찔러넣고
それじゃあね。あれを見たことは秘密にしておくのが賢明よ。
그러면서 선생님은 도서실을 뒤로 했다. 어째선지 혼자 남겨진 기분이 든다. 뭐야. 다른 말은 할 수 없었다. 정리할 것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도 모르겠다. 다만 사 일 뒤 별꽃이 나타난다는 사실만큼은 확실하게 뇌리에 각인되었다. 슬슬 부실로 가야겠어. 책상에서 얼굴을 빼서 시계를 확인한다. 제법 시간이 지나갔다. 나는 도서실을 나서 부실로 가기 전에 화장실에서 세수를 했다. 시원한 물이 상쾌했다.